이 이야기는 파키스탄 펀자브 지역에 사는 60세 농부 하산 씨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시작됩니다. 수세대 동안 밀 농사를 지어온 그의 가족은 3년 연속으로 닥쳐온 극심한 가뭄과 메뚜기 떼의 습격으로 인해 생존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농작물은 말라 죽고 많은 이웃 농부들은 절망 끝에 정든 땅을 버리고 떠나야만 했습니다. 생계는 물론이고 대대로 이어온 삶의 터전을 포기해야 하는 기로에 선 하산 씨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만큼이나 깊은 시름이 드리워져 있었고 밤마다 잠 못 이루는 날이 계속되었습니다. 파키스탄의 농촌은 가뭄과 병충해로 인해 점차 황폐해져 갔고 이는 비단 하산 씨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농부들이 비슷한 고통을 겪으며 미래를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농업 방식으로는 더 이상 자연의 변덕을 이겨낼 수 없다는 절실한 깨달음이 농부들 사이에서 퍼져나가고 있었지만 당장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산 씨의 가족들 또한 아버지의 고통을 함께 나누며 불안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아이들은 배고픔을 호소했고 아내는 점점 지쳐가는 남편을 보며 애를 태웠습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히 식량이 아니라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 즉 희망이었습니다. 바로 이 암울한 시기에 하산 씨에게 한 줄기 희망이 찾아왔습니다. 파키스탄 정부 농업부에서 한국의 스마트팜 기술 무상 도입 이니셔티브를 제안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의구심이 가득했습니다. 평생 흙에서 농사를 지어온 그에게 낯선 컨테이너 안에서 작물을 키운다는 발상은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농림축산식품부 공무원인 사미라 씨는 끈기 있게 그를 설득했습니다. 사미라 씨는 하산 씨에게 스마트팜이 물 사용량을 무려 90%까지 줄이면서도 사막 지역에서도 수확량을 10배 늘릴 수 있다는 놀라운 데이터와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메마른 땅 위에서도 푸른 작물들이 자라나는 모습이 담겨 있었고 이는 하산 씨의 마음에 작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또한 한국의 스마트팜이 어떻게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해충으로부터 작물을 보호하며 연중 내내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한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사미라 씨의 설명은 기술적인 내용이었지만 그녀의 진심과 함께 전달된 데이터와 영상은 하산 씨의 마음속 깊이 자리했던 회의감을 조금씩 허물어뜨렸습니다. 그는 서서히 어쩌면 이것이 우리 가족과 마을을 구할 유일한 방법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하산 씨는 결국 이 새로운 기술을 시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는 절박함이 그를 미지의 영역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농장 한켠에는 흰색 컨테이너 형태의 스마트팜이 설치되었습니다. 이 컨테이너는 겉보기에는 단순한 상자 같았지만 그 안에는 첨단 기술이 집약되어 있었습니다. 스마트팜 내부에는 햇빛을 대체하는 고효율 LED 조명과 흙 없이 식물에 직접 영양분을 공급하는 정밀 관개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온습도, 이산화탄소 농도 등 작물이 자라기에 최적의 환경을 인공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된 것입니다. 하산 씨는 반신반의하면서도 매일같이 스마트팜을 찾아 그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일주일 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마트팜 안의 식물들이 믿기지 않게도 싹을 틔우기 시작했고 외부 온도가 40도를 넘는 불볕더위 속에서도 푸른 잎을 뽐내며 무럭무럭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기적과도 같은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주변 농부들도 처음에는 호기심 반, 불신 반의 시선으로 스마트팜을 지켜봤지만 싹을 틔우는 작물들을 보며 서서히 놀라움과 함께 희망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 달 후 하산 씨를 포함한 5명의 파키스탄 농부들은 한국 농업기술 교류 프로그램에 초대되었습니다. 파키스탄을 떠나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그들은 설렘과 기대감, 그리고 미지의 세계에 대한 약간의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그들은 모든 면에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고층 빌딩이 즐비한 현대적인 도시 경관, 효율적인 교통 시스템, 깨끗하고 안전한 거리 등은 그들이 상상했던 것 이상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급속한 경제 발전상과 첨단 기술이 농업 분야에 어떻게 접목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하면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스마트팜 시설들을 직접 방문하여 자동으로 제어되는 재배 환경, 로봇을 이용한 수확 시스템, 빅데이터 기반의 작물 관리 기술 등을 목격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들에게 농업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히 컨테이너 안에서 작물을 키우는 것을 넘어 과학과 기술이 농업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환경적 제약을 뛰어넘을 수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는 파키스탄 농업의 미래에 대한 그들의 시야를 넓혀주었고 자신들의 농촌에도 이러한 혁신이 가능하다는 희망을 품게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기술 교류 프로그램을 마치고 파키스탄으로 돌아온 하산 씨는 여전히 그의 농장이 심한 가뭄과 메뚜기떼로 황폐해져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농작물은 다시 말라 죽었고 주변 농가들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더 이상 절망적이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스마트팜 컨테이너는 온전히 남아 푸른 빛을 띠고 있었고 그 안에서는 싱싱한 채소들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에게 스마트팜 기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심어주는 결정적인 경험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보고 배운 지식과 경험을 지역사회와 열정적으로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고 많은 농부들이 스마트팜의 가능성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산 씨의 변화를 본 사미라 씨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국농촌진흥청과 한국국제협력단 KOICA에 긴급 지원을 요청했고 이러한 노력은 결실을 맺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파키스탄의 농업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15개의 스마트팜 컨테이너, 농업용 드론, 그리고 고효율 종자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물품 지원이 아니라 파키스탄 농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씨앗과도 같았습니다. 한국으로부터의 지원이 도착한 후 이후 3개월 동안 한국 전문가들은 파키스탄 마을 주민들에게 직접 스마트팜 운영 교육을 제공하며 기술 전수에 힘썼습니다. 이들은 이론적인 교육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컨테이너 스마트팜을 설치하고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치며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파키스탄 농부들은 한국 전문가들의 열정적인 지도 아래 스마트팜의 작동 원리, 작물별 최적의 재배 환경 설정, 그리고 병충해 관리 요령 등을 습득했습니다. 초기에는 낯선 기술과 복잡해 보이는 시스템에 어려움을 겪는 농부들도 있었지만 한국 전문가들의 끈기 있는 설명과 시범을 통해 점차 스마트팜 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여갔습니다. 하산 씨는 이 모든 과정의 선두에 서서 배우고 가르치며 모범을 보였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헌신적인 노력은 다른 농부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하산 씨는 파키스탄 스마트 농업협회의 초대 회장이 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는 이 협회를 통해 전국 다른 농부들에게 한국의 혁신적인 스마트팜 기술을 전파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이제 그의 목표는 자신의 마을을 넘어 파키스탄 전체의 농업을 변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산 씨와 그의 마을 농부들이 스마트팜 기술을 성공적으로 적용하면서 그들의 마을은 파키스탄 농촌의 새로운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불과 6개월 만에 가뭄과 메뚜기떼로 황폐했던 마을은 푸른 스마트팜 컨테이너들로 가득 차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이 성공적인 사례는 펀자브 주 정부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주 정부는 하산 씨의 농장을 롤 모델로 삼아 펀자브 전역에 걸쳐 100개의 스마트팜 단지를 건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파키스탄 농업 정책의 대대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중요한 발표였습니다. 이제 스마트팜은 단순한 시범 사업을 넘어 국가적인 차원에서 추진되는 주요 농업 혁신 사업이 된 것입니다. 하산시의 스마트팜에서 생산된 신선하고 품질 좋은 농산물은 카라치의 고급 슈퍼마켓에까지 공급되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는 스마트팜 농산물이 전통적인 방식의 농산물보다 우수한 품질과 안정적인 생산량을 보장한다는 것을 입증하는 사례였습니다.
파키스탄 농업부 장관 또한 이 농장을 직접 방문하여 스마트팜의 성공을 인정하고 미래에는 과학 및 기술 중심의 농업 정책으로 전환할 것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하산 씨의 작은 시도가 파키스탄 농업에 큰 변화를 이끌어낸 것입니다. 하산 씨의 이야기는 단순한 농업 혁신을 넘어섭니다. 이 동영상은 한국의 지원이 단순히 기술을 제공한 것을 넘어 절망에 빠진 파키스탄 농촌에 희망을 심어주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는 나눔의 정신을 통해 기적적인 회복을 이루어냈음을 강조하며 마무리됩니다. 가뭄과 메뚜기 떼라는 자연재해 앞에서 무기력했던 한 농부의 삶이 한국의 기술과 진심 어린 지원 덕분에 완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하산 씨의 성공은 파키스탄의 다른 농부들에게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어넣었으며 농촌 경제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농부들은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한 자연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안정적인 수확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식량 안보에도 크게 기여하며 파키스탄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기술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삶을 변화시키고 공동체의 희망을 다시 꽃피우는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입니다. 한국과 파키스탄의 협력은 국제사회의 모범이 되며 나눔과 연대가 어떻게 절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